네, 안녕하세요, 핸썸이 여러분. 핸썸TV 라이브의 진행을 맡은 저는 레인보우의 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가을 남자 스타일링 편이라고 하니까요. 끝까지 함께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와 진행을 함께 해주실 영범 팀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타임옴므 디자인실 수석팀장 서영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타임 옴무, SYSTEM 옴무, 그리고 CLUBMONACO 남성, 발리 남성, 이렇게 네 브랜드인데요. 이 가을에 뭘 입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오늘 준비한 아이템들은 가을, 겨울, 봄까지 시즌을 넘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준비했고요. 5가지 컨셉으로 15가지 룩을 좀 많이 준비해봤어요.
와, 워너비 남친룩 월드컵처럼 저희가 진행해 볼 거니까요.
네. 네. 네네.
재밌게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팀장님의 룩부터 한번 소개해보고 시작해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일단 안에는 요번 타임옴므 니트, 캐시미어 니트를 입었고요.
네. 네.
아우터로 걸친 거는 램스킨 레더 자켓이에요.
네, 램스킨 향이 되게 풍부하게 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주.
자, 그럼 이제부터 여심을 저격할 가을 남친 룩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컨셉은요, 데이트룩의 정석이죠. 댄디룩입니다.
올려볼게요.
네네네.
따라다, 따따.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타임 옴무부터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모델분이 입고 계신 코트는요, 타임옴므 온라인 전용 상품으로 출시된 발마칸 코트예요. 컬러를 꼭 찍고 가고 싶은 게 올 시즌에 가장 트렌드한 컬러가 earth tone이라고 하죠. 지구에서 느껴지는 색감, 친환경적이고 뭔가 편안한 감성의 이런 컬러감들이 유행인데, 그중에서도 이런 브라운 톤의 컬러가 더 트렌드하게 자리 잡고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SYSTEM 옴무입니다.
SYSTEM 옴므는 가을의 상징 트렌치 코트를 가져왔는데요.
네.
SYSTEM 옴므의 아우터를 볼 때마다 참 SYSTEM 옴므는 기존의 어떤 클래식한 것들이나 어떤 것들을 가져와도 본인들만의 룩으로 실루엣으로 좀 소화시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번에는 CLUBMONACO의 제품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CLUBMONACO의 첫 착장을 보면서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남성분들이 클래식한 아이템을 약간 포멀한 룩을 찾기에는 너무 좀 딱딱하고, 그렇다고 캐주얼을 입기에는 조금 너무 성의 없어 보이고, 그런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은 브랜드가 딱 CLUBMONACO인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많이 구매했습니다. 한번 각자 아이템 보시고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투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으로 해서 저희가 투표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한번 쭉 보세요. 투표 결과는 2번으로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실은 이 가을 룩 자체가 약간 mix and match. Layered를 예쁘게 할수록 되게 멋스럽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 아이템 정도는 하나 꼭 하면 좋겠다 하는 거 하나 꼭 집어줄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코트요.
코트. 아, 코트 하나 딱 걸치면 모든 스타일링이 완벽하게 딱.
네네. 그렇죠. 활용도가 아무래도 갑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두 번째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금방 가네요. 네.
자, 두 번째 컨셉은 바로 꾸안꾸 룩입니다. 두 번째 컨셉 들어와 주세요.
꾸안꾸 룩으로 준비했는데 저는 약간 꾸안꾸를 좀 더 시크한 표현으로 하면은 no concept, but good sense 이런 느낌 아닐까요?
네. 네. 아.
컨셉은 강하지 않지만 센스가 넘치는 옷들을 약간 꾸안꾸 룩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얼른 올려서 다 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너무 궁금합니다. 지금 다들 궁금해하고 계시고요. 자, 이제 전체적인 룩 소개 좀 해드릴까요?
네, 가을에 이제 가성비 갑이 이런 셔켓 자켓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오, 셔켓?
셔켓이 뭐냐면은 셔츠와 자켓, 그러니까 셔츠처럼도 입지만 자켓처럼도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에요.
네. 오, 이 안에 이 디테일도 너무 예쁜데요?
아, 이건 사실은 저희 20주년 기념 제품으로 나왔었던 건데요.
네. 네.
옵티밀 화이트의 빈티지한 느낌의 handcraft로 타임옴므가 이제 새로 밀고 있는 시그니처 심볼입니다.
오, 오, 고급스러워요.
그걸 좀 변형을 해서 굉장히 사실은 난이도 있는 작업이에요. 이건 카피가 나올 수 없어요.
자, 이번에 SYSTEM 옴므 제품 볼게요.
네, SYSTEM 옴므는 데님 블루종 점퍼를 갖고 왔는데요.
네.
레트로한 감성이 물씬 풍기는 점퍼인 것 같아요.
오,
보시면은 뒤에가 이렇게 블루종이, 네, 블루종이 이렇게 돼 있어서 기존의 데님의 아이템에서 좀 벗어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유니크한데 엄청? 오, 예쁘다. 오. 자, CLUBMONACO의 제품 볼게요. 되게 상큼해지셨네요.
네네네.
<laughs>
CLUBMONACO는 이런 꾸안꾸도 CLUBMONACO스럽게 깔끔하게 잘 연출을 해주셨네요.
맞아요.
이너를 하나 준비해야 된다면은 약간 컬러감 있는 이너도 있겠지만 약간 이런 패턴물을 하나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오히려 되게 매치하기 쉽잖아요, 사실.
그렇죠.
전 사실 이게 너무 반가운 게요. 이게 반팔로 여름에 나왔었거든요. 제가 구매했습니다.
기억하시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제가 구매했습니다.
맞아요. 그것도 그렇고 이것도 되게 반응이 좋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이게 입었을 때 느낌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부드럽죠.
자, 지금 쭉 보시고 어떤 룩이 마음에 드시는지 좀 투표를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좀 궁금하거든요. 1번, 2번, 3번으로 저희가 순서를 만나보겠고요. 투표 결과는 바로 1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은 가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승리의 좀 모델 포즈 살짝 볼 수 있을까요?
네.
잘하실 거면서. 이거죠.
굉장히 지금 뭐 포즈 많이 취하신 거죠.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약간 이게 툭툭 이렇게. 저는 사실 이 옷을 보면서 이게 좀 어떤 걸 좀 더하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해 보일까라는 좀 생각도 좀 드는데 좀 팁을 좀 알려주세요.
네, 맞아요. 하나의 톤으로 tone and tone으로 이렇게 매칭을 했을 때 좀 미니멀하고 시크한 부분들은 분명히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칫하면은 밋밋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라면은 이 아이템에 어떤 요즘에 남성분들도 미니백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막 매는 것도 있지만 목걸이처럼 카드 케이스를 이렇게 목에 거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오, 맞습니다. 네, 네. 오,
그러한 스타일링을 좀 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조금 더 경쾌해 보이면서 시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그런 액세서리도 있다면 올 가을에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이번엔 다음 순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Easy wear look입니다.
네네네. 가장 편안한 남친 룩.
아, 그쵸.
네. 제가 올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준비되셨죠?
아.
아, 멋있다, 멋있다. 그러면 첫 번째 룩부터 저희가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임옴므 데님 자켓인데요. 기장감이 어떠세요? 애매한 기장이 아니라 제가 입어도 아마 저 한 178처럼 보일 것 같아요.
아, 여기 딱 이 허리 라인에 살짝 올라가는 게 다리가 길어 보이잖아요.
<laughs> 네. 네네. 그렇죠.
두 번째 제품 만나보겠습니다.
SYSTEM 옴므의 bomber 스타일 점퍼가 나왔는데요. 시스템에서 이걸 풀면은 이런 식으로 달라집니다.
아, 되게 이제 여유가 넘치시네요.
네. 아, 네네.
자, CLUBMONACO의 제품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후드가 나왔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후드 너무 예쁘죠? 사실은 편안해 보이지만 신경 쓴 느낌.
딴 생각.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 느껴지고요.
네네네.
자, 세 착장 모두 만나봤는데 혹시 어떤 착장이 마음에 드셨는지 투표 살짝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바로 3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은 준비하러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어색하시겠지만 살짝 모델 포즈 한 번 더 이렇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이제 뭐 여유롭네요.
네.
<laughs> 저는 이렇게 밝은 팬츠를 하나씩은 이렇게 구비하셔가지고, 네, 사실 그 가을에는 조금 어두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포인트를 바지로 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 트렌드죠. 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다음 룩 바로 만나볼까요?
네.
자, 이번에는요, 정말 기대했습니다. 캐주얼 룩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용도 갑이죠.
그렇죠. 후드로 막두로 입는 그냥.
<laughs> 오!
자, 일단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아까 그 SYSTEM 옴므에도 나왔지만 저희 타임 옴므에서도 bomber 스타일의 플라잉 자켓을 했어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번에 다음 SYSTEM 옴므 제품 만나볼게요.
SYSTEM 옴므의 스웨트셔츠는 좀 남다르죠. 자칫 이제 스웨트셔츠 하나로는 멋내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소재 믹스와 아웃 포켓 디자인을 가미를 해서 단품으로 충분히 이렇게 점퍼를 입은 듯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매력인 것 같고.
오, 예쁘다. 자, 이번엔 CLUBMONACO의 제품 만나보겠습니다.
네.
캐주얼 룩에는 이 데님이 또 빠질 수가 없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데님이 하나 필요하신다면은 스트레이트 핏에 빈티지 워싱이 가미된 바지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새 착장을 만나봤는데요. 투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좀 치열할 것 같은데요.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2번이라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캐주얼 룩 하면은 사실 이렇게 딱 그 깔끔하게 입고 그 캐주얼한 가방까지 딱 맸을 때가 딱 완성이 조금 있다는 생각도 좀 들었는데요.
네. 네네. 네네네네.
이런 룩에는 또 어떤 액세서리 포인트를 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이게 슬링백을 매기도 했는데 슬링백은 좀 더 그 스트리트한 감성이 든다면 약간 사이즈감 있는 나일론백 있죠?
네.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희가 준비한 발리의 백팩도 있어요.
오, 너무 예뻐. 네.
이런 나일론 백팩도 이 가방 안에 16인치 노트북이 있을 것 같은 스마트한 룩을 좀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노트북이 들어가는군요.
네.
와, 이런 거 탐나요.
네.
저희 남편이 개발자여가지고 <laughs> 항상 이 노트북 들어가는 걸 제가 신경 쓰는데요.
그 남편분이 그쵸. 네. 맞아요.
되게 캐주얼하면서 정장에도 딱 매치하기 되게 좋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자, 계속해서 만나보겠는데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팀장님.
아, 진짜 빨리 왔네요. 네, 맞아요.
자, 이번에 만나볼 컨셉은요, Simple is best라고 하죠. 미니멀 룩 준비해봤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뺀다는 거는 더한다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점점 재밌네요.
아,
네, 자, 첫 번째 타임 옴므부터 만나볼게요.
네, 일단 타임옴므의 오버사이즈 야상 아우터를 입으셨어요. 이런 제품들은 사실은 너무 이렇게 작게 딱 맞게 입는 것보다는 좀 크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자, 이제 두 번째 착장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YSTEM 옴므고요.
사실 지금 모델분이 워낙 어깨가 넓으셔가지고 이게 정핏처럼 보이는데 세미 오버핏 자켓입니다.
네. 그러게요. 사실 미니멀 룩인데 이렇게 셋업으로 왜 맞춰 입으셨지라는 생각했는데 디테일을 보니까 알겠어요.
네.
자, 이번에 CLUBMONACO 볼게요.
클럽 모나코의 이 셔츠는 핸드메이드네요.
네, 핸드메이드 딱 티 납니다.
핸드메이드. 네. 네. 바지도 사실 모델분이 키가 워낙 커서 지금 약간 슬림해 보이는데 이런 코듀로이 팬츠 같은 경우는 전체 룩을 좀 되게 차분히 눌러주면서 뭐 따뜻한 감성을 주는 거라서 약간 훈남 스타일.
네.
훈남 스타일.
맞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선택은 몇 번인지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중에 마음에 드는 룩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어떤 룩이 1등을 했을지 보겠습니다. 바로 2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마지막까지 쭉 쉼없이 달려왔는데요.
네네네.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입니다.
네네네.
또 이제 한섬 가족분들과 함께해서 더 재밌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또 한섬의 인기 브랜드죠. 타임 옴므, SYSTEM 옴므, CLUBMONACO 그리고 발리 남성 제품 쭉 만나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가을 남친룩 저희 한섬과 함께 또 스타일링 재밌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숙 감사합니다.
서영범이었습니다.